안녕하세요. 저는 그림책 작가 겸 작가 탄생에 있는 그림책 디자이너 윤나라입니다. 작가의 탄생은 그림책 작가가 되고 싶은 분들의 꿈을 이뤄드리는 곳입니다. 아이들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상상력을 가득 담아 글과 그림으로 표현해 한 권의 그림책을 만드는 수업이에요. 그림책은 글과 그림을 보내주시면 한 달 기간이 걸려서 그 이후에 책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맥스는 누구인지 궁금하지 않아요? 거북이는 그러면
뒷장에서 편지가 나
뻔을 따라.
맨 처음에 아이들이 이제 프로그램을 처음 받고 왔을 때 그 책이 만들어지는 과정, 만화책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에 대해서 자기들 스스로 얘기하면서 아, 이 만화책은 이렇게 만들어졌어 라는 책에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게 된 것 같아요. 아이들이 만화책을 자기가 표현하고 그린 그런 만화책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호기심과 그 다음에 기쁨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신이 표현한 만화책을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되게 궁금해하고 기다리는 모습이 너무 좋았고, 특히나 이제 여기 강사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편하게 이렇게 대해줘서 아이들이 더욱더 프로그램에 참여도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.
저는 1학년이고 우리 누나는 3학년입니다.
저희는 홍천에서 왔습니다.
그리고 홍천초등학교입니다. 색칠하는 게 재밌었어요.
저는 다른 사람들이 나중에 제 책을 읽어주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. 핸드폰 중독인 펠이요.
저는 태권브이와 이순신이요. 왜 같이 갔어?